아침마다 알람이 울리면 억지로 눈을 뜨고 정신없이 씻고 허겁지겁 출근길에 오릅니다. 지각은 안 하려고 뛰었는데 회사에 도착하자마자 상사의 눈치, 고객의 요구, 끝나지 않는 보고서에 휘둘리죠. 이게 내가 꿈꾸던 사회생활일까? 막상 대학 졸업하고 첫 직장을 얻었을 때는 세상이 달라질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현실은 월급날 통장에 찍히는 숫자보다 쌓여만 가는 피로와 불안이 더 크게 다가옵니다. 저도 똑같았습니다. 처음 입사했을 때는 뭔가 해낼 수 있을 줄 알았죠. 그런데 몇 달 지나고 나니 이 월급으로 집은 언제 장만하지? 내가 지금 하는 일이 내 인생의 답일까? 이런 생각이 하루에도 몇 번씩 들더군요. 혹시 여러분도 비슷하지 않으신가요? 출근길마다 다른 길은 없을까 고민하면서도 당장 할 수 있는 건 없어서 그냥 버텨내고 있진 않으신가요? 저도 그랬습니다. 정보는 많았어요. 유튜브에선 AI로 수익 내는 법, 투잡으로 월 1,000 버는 방법 같은 영상이 쏟아졌습니다. 하지만 문제는 실행이었습니다. 무슨 프로그램을 깔아야 하는지, 어떻게 연결해야 하는지, 도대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감이 안 잡혔습니다. 그런데 그 답은 의외로 단순했습니다. 복잡한 이론이 아니라 따라하면 되는 구조가 있더라는 겁니다. 실제로 수강생 중 한 분은 갓 입사한 사회초년생이었습니다. 퇴근하면 너무 피곤해서 다른 건 아무것도 못하겠어요. 그분의 고민이었죠. 그래서 하루 딱 30분만 투자하도록 가이드를 드렸습니다. AI로 자동 생성된 영상, 거기에 설명 템플릿을 붙이고 수익 링크를 걸어 유튜브에 업로드. 단순히 이 과정을 반복했을 뿐인데 두 달 뒤엔 월 300만 원의 부수입이 생겼습니다. 이건 단순한 투잡이 아니었습니다. 그분의 말처럼 출근길에 느꼈던 불안이 조금씩 사라졌다. 내 삶에도 다른 가능성이 있다는 확신이 생겼다. 이게 더 중요한 변화였죠. 많은 사회초년생들이 이렇게 말합니다. 제가 무슨 능력이 있어서 아직 배우는 단계인데 뭘 할 수 있겠어요? 저도 처음엔 똑같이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곰곰이 따져보면 사회초년생일수록 지금 당장 시도해야 할 이유가 더 많습니다. 왜냐하면 아직 책임져야 할 가족이 없거나 잃을 게 크지 않은 시기이기 때문입니다. 실패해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여유가 있는 거죠. 그런데 대부분의 문제는 실행이 안 된다는 겁니다. 영상을 봐도 글을 읽어도 좋다, 나도 해야지 생각만 하고 넘어갑니다. 그리고 한 달, 두 달이 지나도 그대로입니다. 그 결과는 뻔하죠. 통장은 제자리, 불안은 그대로. 제가 만든 구조는 이 문제를 완전히 해결했습니다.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고민 자체를 없앴습니다. AI 프로그램이 영상을 자동으로 제작해주고 우리는 그 위에 템플릿 글만 붙이면 됩니다. 그 영상은 유튜브에 올라가고 수익 링크와 연결되면서 반복적으로 돈이 들어옵니다. 즉, 공부가 아니라 복사입니다. 혹시 지금 잘 이해가 안 되셔도 괜찮습니다. 영상 설명 아래 고정 댓글에 제가 실제로 쓴 콘텐츠 수익 구조 설계도를 공유해 두었어요. 딱 30초만 봐도 이 흐름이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. 저도 처음엔 막막했지만 이 설계도를 보면서 하나씩 따라하다 보니 금방 감이 잡혔습니다. 여러분도 지금은 생소하게 들리더라도 막상 시작해보면 훨씬 단순하다고 느끼실 겁니다. 이 구조는 단순히 돈을 버는 도구가 아닙니다. 사회 초년생들이 가장 불안해하는 내가 제대로 가고 있는 걸까? 라는 질문에 명확한 답을 주는 장치입니다. 작은 실행이 쌓여서 내 삶의 주도권을 되찾게 되는 것이죠. 사회 초년생 시절의 가장 큰 고민은 사실 돈 그 자체가 아닙니다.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지? 내가 지금 가고 있는 길이 맞는 걸까? 이 불안이 가장 큽니다. 저도 그랬습니다. 첫 직장을 다닐 때 매달 월급은 들어왔지만 앞으로의 내 모습이 그려지지 않으니 하루하루가 불안했습니다. 이 회사에 계속 있어도 될까? 지금보다 나은 길은 없는 걸까? 머릿속은 늘 이런 질문뿐이었죠. 하지만 구조를 세팅하고 나서 달라졌습니다. 처음에는 단순히 부수입만 생기면 좋겠다고 시작했는데 어느 순간 제 인생의 방향까지 바뀌더군요. 돈이 자동으로 들어오기 시작하자 불안이 줄고 자신감이 생겼습니다. 내가 뭔가 할 수 있구나. 이 생각이 들면서부터 주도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생겼습니다. 여러분, 사회초년생 때 작은 성공 경험 하나가 앞으로의 삶을 얼마나 크게 바꾸는지 아십니까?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완벽하게 준비될 때까지 기다릴 필요 없습니다. 사회초년생일수록 작은 실행이 쌓여 큰 차이를 만드는 시기입니다. 마지막으로 제 인생을 바꿔준 성공 비법을 고정 댓글에 기간 한정으로 열어두었습니다. 지금이 아니면 볼 수 없는 내용이니 기회 놓치지 마세요.